언젠가 한번 만들었는데 닳아서 없어지고 다시 또 만들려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눈 땡그랗고 팔다리 붙이면 비슷하겠죠? 다리를 살짝 구부린 게 더 좋다는 주문. 테두리 사사삭 덧그리고 팔은 꼭 한쪽이 망하네요. 빛에 비춰서 뒷모습 망한 한쪽 팔 그리고 색을 알맞게 칠해줍니다. 전문가처럼 할 수 없으니 사진과 비슷하게 얼굴이 되도록 얼룩 안 나게 잘 칠해줍니다. 덧칠하니 얼룩이 덜 나네요. 코수염, 빵껍질, 다리까지 칠해요. 아, 뒷모습 빵껍질 색깔이 다르네요. 뭐, 좀 빵이 탔다고 해야겠어요. 그거 아시나요? 브레드는 화나면 빵껍질이 펄럭펄럭 거린다죠? <laughs> 매력 포인트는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이리저리 궁리를 해봤어요. 입체로 옆면을 세워주고 빵껍질을 덧붙였어요. 양쪽에 하나씩 붙이면 딱이네요. 빵껍질 아래를 접어서 채워주고요. 간단하게 테이프로 고정했어요. 뒷모습도 똑같이 가위심 넣어서 접어요. 옆면도 알맞게 잘라서 붙이고요. 야무지게 합체! 박스 테이프로 붙이고 있었더니 보다 못한 딸이 테이프를 갖다 주네요. 테이프를 되도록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손을 넣었을 때 손가락이 탈출할지도 모르니 아끼지 말고 테이프를 척척 붙입니다. 빵껍질 안쪽도 잊지 말고 칠해주고요. 전 거의 잊었어요. 팔은 잘 찢어지니 테이프로 코팅해서 윗부분 살짝 접어서 아래도 붙이고 겉에도 붙여서 고정. 반대쪽 빵껍질 끼워넣고 고정해요.
평소에는 빵 껍질이 떨어지면 곤란하죠? 그래서 테이프 코팅하고 가위집 넣어서 엇갈려 끼워 넣으면 되겠어요. 완성! 다음 숙제는 윌크인가요?